한국 사람들은 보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보면서 큰 거 좋아하고요, 높은 거 좋아하고요. 어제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인터넷 기사들을 이렇게 찾아봤어요. 찾아보는데 재밌는 내용이 하나 있어서 이게 뭔가 의외로 키가 큰 연예인. 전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 제목 보니까 의외로 키가 큰, 누가 그렇게 키가 큰가 그러고 딱 들어가서 봤더니 남자 연예인들이 막 이렇게 이름이 딱 나오더라고요. 근데 놀라운 건요, 조그만하게 보이는데 키가 보통 183, 185, 적은 사람은 181. 아들들을 키우면서 다 키가 크기를 원하죠, 그렇죠? 키 큰 거 좋아하죠? 그래요? 기도 제목 185예요? 우리나라 속담이 작은 고추가 맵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하여튼 우리가 큰 거 참 좋아하고 부러워합니다. 우리나라 사람 대부분 다 그래요. 우리나라 이름도 그래요. 우리나라 사실은 땅덩어리가 별로 이렇게 막 넓고 이렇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름은 뭔지 아세요? 대한민국이잖아요. 우리나라는요, 다리를 만들잖아요. 그럼 다 이름이 뭔지 아세요? 대교예요, 대교. 대교가 그렇게 많은 나라가 많이 없어요. 우리나라 한강에 가면 다 대교예요. 양화, 대교, 마포, 대교, 성수, 다 대교, 다 대교. 교회 이름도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저희 이번 주에 시스템을 좀 바꾸려고 그래요. 그래서 오랜만에 하니까 시스템도 이게 지금 코로나가 걸렸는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교회 이름들도요, 지역마다 가면은요, 꼭 있는 이름이 있어요. 두 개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제1교회는 어디나 있어요. 인천 제1교회, 순천 제1교회. 제가 모교회가 어딘지 아세요? 안산이거든요. 안산 제1교회가 제 모교회라니까. 또 어디 가든지 또 있는 이름이, 교회 이름이 뭔지 알아요? 중앙교회 아세요? 항상 중앙이 되기를 원해요. 그런데요, 사실은 큰 것보다 작은 것이 더 무섭습니다. 큰 것이 무너질 때 보면 작은 것 때문에 그게 시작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 예전에 대교가 붕괴된 적이 있었죠. 그런데 작은 균열, 이음새에 있었던 작은 균열로 인해서 대교는 붕괴가 됩니다. 네덜란드 우리 다 아는 것처럼 뭐 작은 이 뚝방 소년 이야기 알잖아요. 그렇죠? 그 튼튼한 뚝도요, 조그만한 뭐예요? 구멍 하나에 그냥 이렇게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권투? 권투할 때 보면 권투 선수들 있잖아요. 큰 주먹, 어퍼컷 있고 스트레이트 있고 이걸로 아니요. 그거 아닙니다. 진짜 권투를 잘하는 사람들 항상 얘기할 때 뭐라는지 아세요? 권투 선수가 뭐 때문에 무너지는, KO 당하고 무너지냐? 잽 때문에, 잽. 잽은요, 작은 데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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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그러거든요. 근데 그 잽 때문에 결국은요, 권투 선수가 어떻게 돼요? KO 당하고 결국은 이게 무너지고 맙니다. 엄청난 산불도요, 조그마한 불씨 때문에 시작이 됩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큰 산을 다 태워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항상 우리 삶에 보면 항상 뭐 때문에 문제가 생기냐면 작은 것, 눈에 띄지 않는, 눈에 쉽게 띄는 큰 것들은요, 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쉽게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근데 작은 문제는요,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생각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그 문제가 점점점 어떻게 됩니까? 점점 점점점 이게 커져가지고 결국은 걷잡을 수 없게 되는 게 작은 문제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가 요즘 보면 전 세계 진짜 잘하는 것들이 되게 많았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마스크가요, 우리나라가 제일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요즘 보니까 KF 막 이렇게. 요즘 지난주에는 제가 들으니까 비말 차단용 마스크가 또 나왔다 그래요. 여러분, 미세먼지 때문에요, 이게 얼마나 무서워. 눈에 보이지도 않는 거. 큰 바위돌에 사람들이 죽는 거 아닙니다. 미세먼지 이 작은 것 때문에 우리의 건강이 해쳐지고요, 우리의 생명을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가 그렇잖아요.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지금 공포에 떨고 있어요. 어떤 무기보다도, 핵폭탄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지금 바이러스예요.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전 세계가요, 하루에 지금 현재 어제 뉴스 보니까 하루에 10만 명 이상씩 증가하고 있어요. 얼마나 많이 죽었냐면 700만 명 이상이 죽었어요. 여러분, 교회도 사상 유례 없는 성전 예배 중단, 핵폭탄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까? 환난과 핍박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까? 그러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 아가서는 사실 제가 보니까 성경에서 가장 설교하지 않는 부분이 어딜까? 구약 성경의 아가서인 것 같아요. 아가서. 오늘 본문에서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경계를 합니다. 그게 뭐냐면 작은 여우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아세요? 크고 무서운 사자 아닙니다. 사자 때문에 포도원이 황폐되는 거 아닙니다. 코끼리나 기린 때문 아닙니다. 오늘 말씀해 본 작은 여우가 포도원을 훼손시킵니다. 우리 한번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5절 한번 같이 한번 2장 15절입니다. 아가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작은 여우를 잡으라. 봄이 되었습니다. 꽃이 피고 이제 추운 겨울이 지났어요. 인생의 힘든 시절이 다 지나가고 따뜻한 봄날이 왔습니다. 새들은 지저귀고 비로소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움과 기쁨, 작은 여우 때문에 훼손이 되어지고 망가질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말씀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10절에서 14절 말씀에 보면은요, 지금 막 이제 봄이 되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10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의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반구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에는 꽃이 피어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나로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여러분, 얼마나 풍요롭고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그런데 이 상황에서 딱 한 가지 경고합니다. 그게 뭐냐면 작은 여우. 여기서 작다라고 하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카탄이라는 단어가 쓰여집니다. 원래 뜻은 하찮다, 보잘것없다, 경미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얘기하는 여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여우 아닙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는 여우는 어떻게 생기냐면 마치 두더지처럼 생긴 아주 조그만한 짐승이에요. 그게 여우예요, 여우. 제가 중남미에 있을 때 교회 마당이 넓었어요. 1만 평입니다. 1만 평. 큰 잔디로 그게 깔려져 있는데, 그런데 그 1만 평을 뭐가 지키냐면 개, 큰 개 세 마리가 교회를 지키고 있어요. 큰 개 세 마리. 풀어놔가지고 밤이면 풀어놓고 낮에는 묶어놓고 이렇게 그 교회를 지키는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근데 어느 날 아침에 우리 집 현관문을 탁 여는데 앞에 뭐가 이렇게 죽어 있는 거예요. 조그만한 게. 요만해, 요만해. 조그만한데 이게 뭔지 전 처음 보는 거예요. 제가 물었어요. 현지인 관리자를 불러가지고 현지인을 불러가지고 물어요. 이게 도대체 뭐냐고. 그랬더니 현지인 이게 뭐냐면 조로래, 조로. 조로가 뭐냐 도대체. 나중에 찾아보니까 이게 조로의 조로. 쾌걸 조로 아시죠? 여우입니다, 여우. 개가 밤에 돌아다니다가 여우가 들어오니까 그걸 잡았어요. 잡아가지고 주인한테 그걸 자랑하기 위해, 내가 이거 잡았어요. 자랑하기 위해서 우리 집 앞에다 딱 갖다 놨네, 그거를.
저는 그때 이게 무슨 여우인가, 요만한데 생긴 것도 두더지처럼 비슷하게 생겼고 막 이쁘지도 않고 징그럽고, 근데 그게 여우. 아마 같은 종류가 아닐까 이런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작은 여우 한 마리 때문에 아름다운 포도원이 다 황폐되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작은 여우를 잡아라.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작은 것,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그래서 우리가 소홀하기 쉬운 것들이 우리를 무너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원문에 보면은요, 여우가 그냥 여우 한 마리 이거 아닙니다. 복수로 쓰여져 있어요. 여러 마리 여우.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작은 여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작은 여우들을 잡으라. 여러분, 포도원을 허는 여우들은요, 다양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와 같은 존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니, 우리의 영적인 신앙생활 속에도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하찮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휘청거리고 넘어지고 우리 신앙생활 송두리째 뿌리 뽑혀 무너질 때도 참 많이 있다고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포도원이 무엇일까? 사실은 성경에서는요, 포도라고 하는 포도주나 포도는요, 항상 상징이에요, 상징. 이게 뭐냐면 기쁨입니다. 기쁨을 상징. 풍요로움을 상징합니다. 가나안 땅에 12 정탐꾼이 들어갔잖아요. 그들이 그 땅을 다 탐지하고 나서 돌아올 때 뭘 메고 왔는지 아세요? 가나안 땅에서 나는 포도송이, 포도송이. 큰 포도송이를 성경에 보면은 두 사람이 나무에다 이렇게 꿰어가지고 어깨에 메고 돌아왔다니까요. 그게 뭘 상징? 그겁니다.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풍성한 땅입니다. 풍요로운 땅, 기쁨의 땅입니다. 여러분, 작은 여우 한 마리 때문에 우리의 기쁨이 무너집니다. 행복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합니다. 작은 여우를 잡으라. 어떻게 하면 작은 여우를 잡을 수 있을까? 우리의 포도원을 지킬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사실 오늘 15절 이하에 그 답이 담겨져 있습니다. 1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우리가 한번 오랜만에 예배 드리니까 힘들어요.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말씀 읽겠습니다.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분명히 15절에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16절 이하에 보면 더 이상 포도원 얘기가 안 나와요. 포도원 얘기 안 나옵니다.
그리고 16절 우리가 읽은 말씀은 속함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구나. 사실 이게 속한다는 얘기는 연합의 의미입니다. 연합. 히브리어로는 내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져요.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고. 여러분, 작은 여우를 잡는 방법, 포도원을 지키는 방법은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거 다른 거 아닙니다. 내가 그분에게 속하는 거예요. 그분이 내게 속하였구나. 사실 이 아가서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의 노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녀간의 사랑이다. 그러니까 참 이상한 건요, 이 아가서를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짧으니까 읽어보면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올까요? 성경인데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안 나와요. 그래서요, 오랫동안 왜 이 아가서가 성경에 들어가 있을까? 이게 남녀간의 사랑의 문제가 왜 성경의 정경 66권에 포함되어 있을까? 많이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논쟁하고 많이 고민했던 내용입니다. 이게 남녀간의 사랑인 게 세속적인 내용 아닌가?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해석들이 나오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남녀간의 사랑인데 사실은 신랑 되신 주님과 신부된 성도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신랑 되신 주님과 교회의 사랑을 이야기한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의 자리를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포도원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첫 번째 우리가 점검해야 되는 게 뭐냐, 오늘 말씀을 통해 보면 내가 지금 주님께 속해 있는, 주님이 지금 내 중심, 내 마음의 중심에 지금 주님이 계시는가? 여러분, 이걸 분명히 확인해야 됩니다. 이게 여우를 잡는 방법이라니까요. 포도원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다른 거 아닙니다. 울타리 쳐라, 무기를 그거 아니고 오늘 말씀 뭐라고 얘기냐면 나는 그에게, 그는 나에게. 사도행전 보면은요, 사도 바울이 부르심을 받는 장면이 사도행전 10장에 기록이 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 원래 이름은 바울이 아니고 사울이잖아요. 사울. 그는요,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핍박하고 옥에 가두고 잡아서 죽이는 일을 했어요. 그가 그 때문에 성도들이 흩어졌거든요. 다메섹으로 도망을 가고 안디옥으로 도망가고. 근데 사도 바울이 얼마나 열심히 있었냐면 그렇게 도망간 성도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까지 쫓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가는 중간에 그 길에서 주님이 사울을 만나 주셨어요. 그 내용 보면 그렇습니다. 사울의 눈을 멀게 하셨, 눈을 볼 수 없게 하셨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아요. 주님께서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를 사울에게 보내십니다. 명령하는 거예요. 아나니아에게 사울의 눈에 안수를 해서 보게 해라. 눈을 뜨게 했어요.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은요, 그렇게 나옵니다. 사울이 다시 보게 된지라. 그래서 다시 보게 된지라. 여기 보면 다시 본다는 말은요, 사실은 예전에 보던 것, 예전에 볼 수 있었는데 지금 못 봤던 걸 다시 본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원문을 보면은요, 아나블레포라는 단어가 쓰여졌어요. 그건 뭐냐면 위를 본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위를 본다는 겁니다. 사울은 지금까지 어디만 봤냐면 아래만 봤어요. 땅의 것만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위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이름이 바뀌었어요. 바울이 되었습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시선이 위로 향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래만 바라봤습니까? 땅만 바라보고 문제를 바라보고 상황을 바라보고 어려움만 바라보고, 여러분, 그런데 분명 그것은 해답이 아닙니다. 이제는 위의 것을 봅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니, 말씀대로 보면 눈으로 여러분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주님께 속해 있는가? 주님이 진정 내 삶의 주인으로 내 중심 가운데 계시는가? 우리 모두가 주님께 속함으로 작은 여우를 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세요. 내가 지금 어디 있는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그런데 그 후에 내용 포도원이 등장하지 않지요? 여러분, 작은 여우를 잡는 이유는 포도원을 지키기 위해서입니까? 16절부터 포도원 이야기가 계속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아요. 우리 16절, 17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아가서 2장 16절 제가 읽고, 같이 읽죠. 16절, 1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16장 17절 보면 이렇게 계속 나오는 단어가 내 사랑하는 자, 내 사랑하는 자. 그러니까 지금 오직 관심이 누구에게만이냐면 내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 아닙니다. 내 사랑하는 자에게만 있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본질은 포도원이 아니라 내 사랑하는 자, 둘 사이의 사랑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는지, 내 사랑하는 자가 언제 돌아올지 관심은 오직 사랑이에요, 사랑. 술람미 여인에게, 오직 솔로몬 왕에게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에게는 술람미 여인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포도원은요, 단지 둘이서 함께 뛰어노는 장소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본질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상이요, 본질을 혼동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돈을 벌어요, 사람들이. 그렇죠? 내가 가족을 위해서 그렇지, 내가 열심히 살지, 돈을 벌지. 그런데 결국은 돈이 목적이 되어서 결국은 가족이 무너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집을 사려고, 여기서 얘기하는 집은 하우스예요, 영어로. 집을 사려고 집중하는 동안에요, 홈이 무너집니다. 가정이 무너집니다. 포도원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에게 집중하지 못하면요, 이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이라고 얘기하죠. 천국이 진짜 좋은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천국 그러면 여러분 다 그렇게 얘기할지 몰라요. 우리 말씀에 있는 것처럼 황금길로 크게 깔려있고, 천국은 더 이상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는 곳이고요. 그래서 천국이 좋은가요? 여러분, 아닙니다. 천국이 진짜 좋은 이유는요, 딱 하나입니다. 그곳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할 때 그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우리의 고백이라니까요. 장소가 좀 아니에요. 시편 84편 10절 보면은요, 시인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의 궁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오늘 이렇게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고백이 그래요. 작은 여우가 있어요. 여러분, 작은 여우는 어디나 있습니다. 가정을 파괴합니다. 내 신앙을 파괴합니다. 교회를 어렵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관심을 집중해야 될 대상은 포도원이 아니라 누구예요? 주님.
본질을 붙잡고 사는가? 여러분, 지금 이게 흩어졌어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본질이 다 우리 신앙의 본질이 흩어져 버렸어요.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번 코로나 사태를 이렇게 보면서 저도 많은 것들을 생각을 많이 걱정을 하고 성전 예배를 오랫동안 드리지 못했습니다. 이건 초유의 사태예요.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우리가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배를 지키려고 순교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과연 이 사태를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렇게 개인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싶어요. 너무너무 예배 드리고 싶어요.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이게 얼마나 귀한 것인지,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제가 저한테 예배 드리고 싶다고 얘기한 사람도 있어요. 그런가 하면 반면에요, 어떤 분들은 그러는지도 모르겠어요. 참 코로나 때문에 교회 안 가니까 너무 좋다. 늦게 일어나도 되고, 막 씻지 않아도 되고, 옷도 막 챙겨 입지 않아도 되고, 또 어떤 분들은 지금 아마 그런 분들은 없겠죠. 우리 교회는 누워서 또 예배 드려도 되고. 코로나 때문에요, 제가 보면서 그러네요. 아, 우리 신앙이 다 드러나는구나. 여러분의 신앙이 다 드러납니다. 이전에는 몰랐어요. 근데 내 신앙이 이 정도였구나. 한편으로도 그래요. 정말 환난과 핍박이 몰려오면 그때는 우리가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 히브리서 11장 보면은 거기 보면은 많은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믿음 때문에 희롱당하고 채찍질당하고 옥에 갇히는 시험이 있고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칼에 죽는 것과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는 것과 광야와 산중의 암벽과 토굴에 유리하는 것. 과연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내가 지금 포도원을 보고 살았는가 아니면 주님을 보고 살았는가? 내가 진정 본질을 쫓아서 살았는가 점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또 세 번째로 점검하고 확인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 17절 말씀 한번 읽을까요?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날이 기울었습니다. 그림자가 짙었습니다. 지금은 밤이에요. 어둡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렇게 얘기해요. 이것이 지나가기 전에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돌아올 것이다. 베데르 산의 노루와 사슴 같을 것이다. 어둠의 때에, 이 어려움의 시기에 내게 돌아와서 나를 지켜주세요. 돌아온다는 말은요, 사실은 원문을 보니까 둘러싼다 이런 뜻이에요. 나를 둘러싸서 지켜준다 이런 말. 베데르 산의 노루와 사슴 같아요. 베데르라는 단어는 사실 약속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17절 말씀 더 정확하게 해석하면 그거예요. 약속을 붙들고 사랑하는 사람을 기대하고 있는 표현이 바로 17절이에요. 그러니까 이겁니다. 나는 지금 현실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은 어둡고 그림자가 짙지만 나는 지금 약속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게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의 관계입니다. 현실만 바라보면요, 지금 어둡습니다. 어두움의 밤이에요. 그러나 약속을 바라보면 여우를 잡을 수 있습니다. 포도원을 지킬 수 있습니다. 현실만 주목하면요, 여우를 잡을 수 없어요. 포도원은 무너집니다. 그러나 약속을 사모하면 포도원은 지킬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잖아요. 그런데 옆에서 덮쳐오는 현실, 파도를 바라봅니다. 그랬더니 빠져가는지라 그래요. 그런데 주님을 바라볼 때 오라, 주님의 음성, 주님의 말씀에 주목할 때, 그 약속을 붙들 때 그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현실을 바라봅니까? 아니면 말씀을 바라봅니까? 약속을 바라봅니까? 여러분의 관심은 현실 포도원에 있습니까? 아니면 사랑하는 주님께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고 나는 그에게 속하고. 여러분의 중심에 주님이 계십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합니다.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많은 여우들이 있습니다. 작은 여우들을 잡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빨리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